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사랑하는 나의 엄마, 아빠가 무서운 귀신이 되어 내 앞에 나타나거나 아내 혹은 남편이 죽고 나서도 계속 곁을 맴도는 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정떼기라고 합니다. 사람은 언젠가 죽게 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슬픈 상상이지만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걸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오래 사셨다고 해도 충분히 효도를 했다고 생각해도 몇 날 며칠은 슬픔에 잠겨 있을 겁니다. 그리워하고 예전의 추억들을 떠올리며 일상생활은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부모님이 귀신이 되어 여러분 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부모를 못 잊고 살아가는 자식들을 보며 정을 떼기 위해 흉측한 몰골이나 무서운 모습으로 자식들 앞에 나타나시는 거죠. 그간에 쌓인 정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무서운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정떼기와 관련한 몇 가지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3남 3녀 중 막내이십니다. 막내였기 때문에 유독 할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아버지가 가정을 꾸리게 되면서 할아버지와의 왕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를 올라가자마자 할아버지께서 위독하다는 전화를 받게 됩니다. 당시 출장으로 바쁘셨던 아버지는 결국 할아버지의 임종을 지키지 못하셨죠. 그래서였을까요? 아버지는 그 누구보다 슬퍼하셨습니다. 생전에 효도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땅을 치고 후회하셨고 말 그대로 눈물바다가 될 때까지 목 놓아 우셨습니다. 그렇게 3일장이 끝나는 날, 아버지는 조문객들과 술을 마시다 잠시 화장실에 가셨죠. 그런데 별안간 아버지께서 비명을 지르시며 화장실에서 뛰어나오셨습니다. 아버지는 입에 거품을 물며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며 소리를 지르셨죠. 갑작스러운 모습에 가족들과 조문객들이 모두 당황해서 멍하니 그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안에 계시던 할머니께서 나오셔서는 물 한 바가지를 마당에 뿌리시며 당신 정떼로 왔나 보오. 그렇게 귀여워하더니 마지막까지 자식 사랑이구먼. 좋은 곳으로 먼저 가서 기다리시게. 애들은 알아서 잘 지낼 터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거짓말같이 아버지는 숨을 내쉬었고 곧장 편하게 잠에 드셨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아버지께 여쭤보니 오줌을 싸러 화장실에 갔는데 뒤에서 할아버지가 부르시더랍니다. 그리고는 무서운 얼굴을 하시고 아버지의 팔을 잡고 같이 가자고 세게 잡아당기셨대요. 그 모습이 너무 무서워서 아버지가 할아버지께 잘못했다고 빌었던 겁니다. 자, 이번 이야기를 보시면 정떼기가 어떤 것인지 대충 이해가실 겁니다. 아무리 왕래가 없었고 효도를 안 했다고 해도 부모의 자식 사랑은 죽어서도 이어지는 거겠죠. 이보다 조금 더 무서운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엄마를 떠나보내야 했던 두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동생이 초등학교 3학년이었을 때 교통사고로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한순간에 엄마를 잃은 저는 장례를 치르는 내내 울었죠. 엄마를 영영 보지 못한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을까요? 동생은 그저 엄마가 언제 오냐고 아버지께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께서는 엄마는 천사들과 하늘나라에 갔다고 동생을 달래셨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동생도 엄마의 죽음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거의 매일 울면서 잠에 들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엄마가 보고 싶다고 땡깡을 부리던 동생과 함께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동생이 저를 깨우더군요. 화장실을 가고 싶어서 그런가 싶어 졸린 눈을 비비고 있는데 동생이 말했습니다. 형, 엄마가 장롱 안에 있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 동생을 쳐다봤는데 동생은 장롱 쪽을 쳐다보며 울먹이고 있었습니다. 형, 엄마가 장롱 안에서 보고 있어. 계속 오라고 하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장롱을 보니 살짝 문이 열려 있었고 그 틈은 어두컴컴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동생이 나쁜 꿈을 꿨나 물이라도 떠다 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동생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형, 형이 일어나니까 엄마가 점점 커져. 무서워. 당시 저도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계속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점점 무서워졌습니다. 제 뒤에 숨은 동생이 저를 계속 붙잡고 있었고 그렇게 장롱을 두고 대치하고 있었죠. 그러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동생을 붙잡고 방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놀란 아버지도 안방에서 나오셨고 동생은 울음을 터뜨리며 아버지의 품에 안겼습니다. 장롱에 엄마가 있다는 말을 듣고 아버지께서 장롱을 열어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죠. 결국 그날부터 셋이 안방에서 다 같이 잠을 잤습니다. 동생은 그날의 기억이 강하게 남았는지 밝은 대낮에도 그 방을 들어가기 싫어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필요한 물건을 꺼내오는 게 아니라면 그 방에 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날 이후로 동생이 예전처럼 엄마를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고 싶은 엄마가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런지 그리움이 두려움으로 바뀐 것 같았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도 둘이 만나면 가끔 그날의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엄마만 찾는 어린 두 자식들을 위해 무서운 귀신이 되어 자식들 앞에 나타났을 걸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맺힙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약간 무섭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슬픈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엄마가 귀신이 되어 나타났지만 결국 자식을 위한 결정이 아니었을까요?
앞서 들려드린 것처럼 정떼기는 앞으로 살아갈 자식들을 위한 부모의 행동일 겁니다. 하지만 만약 배우자를 잃게 된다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까요? 이 경우에는 죽은 망자가 자신의 아내 혹은 남편 앞에 나타나지만 결코 공포를 주어 자신을 잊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분명 없어야 할 사람이 평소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더욱 슬프게 만들기도 하죠. 결혼한 지 2년이 채 되지 않은 어느 부부는 아직도 신혼의 달콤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병으로 아내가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온갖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아내를 떠나보내야 했죠. 남편은 매일매일을 술로 지새우며 아내를 그리워했고 그런 모습을 보는 주변 사람마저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돌아온 남편 앞에 이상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자 부엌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죠. 누가 집에 왔나 싶어 신발을 벗고 있는데 그 소리가 어디선가 들었던 익숙한 소리였음을 알게 됩니다. 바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저녁을 준비하던 아내의 요리하는 소리였죠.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한달음에 부엌으로 달려갔지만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날 하루로 끝나지 않았죠. 다음 날에도 퇴근을 하고 돌아오면 어김없이 부엌에서 아내의 소리가 들렸고 심지어 찌개가 끓는 소리, 평소 아내가 자주 해줬던 된장찌개 냄새까지 납니다. 남편이 부엌으로 가면 아내는 온데간데 없고 먹다 버린 컵라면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너무나도 아내를 그리워했던 남편은 퇴근을 하면 현관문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아내의 소리를 듣고 싶었고 아내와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런 생활이 점점 늘어나자 남편의 삶이 점점 더 피폐해졌습니다. 회사 사람들과 회식이 있을 때도 아내를 보러 빨리 가야 한다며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죠. 그리고 결국 부모님이 알게 되어 남편을 다른 집으로 이사하게 만듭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정을 뗀다기보다 오히려 부추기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부부가 이별하게 되면 살아생전의 행동들이 집에서 목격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할머니께서 계속 할아버지 소리가 난다고 그러셨었거든요. 심지어 그릇을 옮기는 소리도 나고 평소 할아버지가 자주 앉으셨던 의자가 움직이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할머니를 저희 집으로 모셔서 함께 잔 적도 많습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돌아가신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사를 가셨고요. 정떼기를 두고 혹자들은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니겠죠. 하지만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사실 그림으로 만들어낸 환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입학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